아, 고양이! 아, 고양이!
안 키모지?
아, 고양이가 키보드 눌렀어, 씨발. 아, 아, 씨. 아, 방귀를 존나 눌렀는데 안 눌려. 아, 눈물이 난다, 진짜. 아, 이제 눈물이 나네. 아, 하필 지나가면서 엔터를 누르고 지나가가지고, 아, 씨. 아니야, 평사펀 해줄 수도 있어. 평사펀 아까 보니까 오늘 컨디션 괜찮던데? 왜? 어쩌라고? 왜, 이 새끼야? 고양이 때문에 언니 줬는데, 씨. 해줘, 평사펀! 고양이! 너네까지 간식 먹지 마! 아이, 아이.
말도 안 된다고!
눈물이 나네, 정말. 고양이! 고양이 때문에 졌잖아, 이 씨. 이 생닭 같은 새끼.